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삼 오 오 삼 오. 경기 가평군 가평읍 북한강이 도보 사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남이섬이 인근에 있어 북한강과 산이 어우러진 조망권과 풍경이 매우 멋지고 수상레저시설, 펜션, 글램핑장 등이 밀집되어 있는 유명 관광지로 전원주택지, 펜션용지, 베이커리 카페용지, 음식점 부지 등으로 매우 적합하고 건축 허가를 받아서 바로 건축이 가능한 입지 좋고 풍경 좋은 북한강 조망권 토지를 매매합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영농여건 분리지역이고 논답 한 필지 구백육십칠 제곱미터 이백구십이 점 오 평, 밭전 두 필지 각각 육백오십구 제곱미터 백구십구 점 삼 평, 사백삼십삼 제곱미터 백삼십일 평, 도로용지 육십 평으로 총 토지 면적은 이천이백육십칠 점 칠팔 제곱미터 육백팔십육 평이고 모두 붙어 있습니다. 이 중 천육백이십육 제곱미터 사백구십이 평에 대해 건축 허가를 받아 착공 신고를 완료해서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휴게 음식점 건물 백구십육 점 사사 제곱미터 오십구 점 사 평을 바로 건축할 수 있고 다른 용도로 건축 설계 변경도 가능합니다. 토지는 북한강이 도보 사 분에서 오 분 거리로 매우 가깝고 지대가 약간 높아 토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확 트인 북한강과 북한강 맞은편 산이 어우러진 조망권과 풍경이 매우 멋지고 남이섬이 차로 육 분에서 칠 분 거리로 가까운 유명 관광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앞쪽에 팔백 평 규모의 대형 키즈 풀빌라 펜션이 인접해 있고 토지 뒤쪽에는 약 천오백 평 부지에 펜션 공사가 진행 중에 있으며 북한강과 토지 중간에 왕복 이 차선 자동차 도로가 있고 북한강변을 따라 펜션, 글램핑장, 리조트가 밀집되어 있으며 특히 차로 일 분에서 사 분 거리에 수상레저 스포츠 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수상레저를 즐기는 사람들로 항상 붐비는 유명 관광지이기 때문에 커피 전문점, 베이커리 카페용지, 식당 부지, 전원주택지, 펜션용지로 매우 적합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 경춘선 가평역과 가평터미널이 차로 십육 분에서 십칠 분 거리, 설악아이씨가 차로 이십삼 분 거리에 있으며 편의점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농협은행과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자라섬과 가평레일파크가 차로 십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매물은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건축 허가를 받은 계획관리지역 토지로 바로 건축이 가능하고 다른 용도로 건축 설계 변경도 가능하며 북한강과 남이섬이 인근에 있어 북한강과 산이 어우러진 조망권과 풍경이 매우 멋지고 수상레저, 펜션, 글램핑장, 리조트 등이 밀집되어 있는 유명 관광지로 커피 전문점, 베이커리 카페, 음식점, 펜션용지, 전원주택지, 별장용지 등으로 매우 적합한 입지 좋고 풍경 좋은 토지입니다.
토지면적 이천이백육십칠 점 칠팔 제곱미터 육백팔십육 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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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